이월 첫째 주 디센터 뉴스레터.
암호화폐 투자자를 위해 법까지 필요해?
일 일 서울경제와 디센터 강민국 국민의힘 의원실은 바람직한 디지털 자산 투자자 보호제도 확립을 위해 세미나를 공동 주최했어요. 강 의원은 암호화폐 하루 거래량은 코스닥에 맞먹는 십일조 원에 육박하며 투자자는 오백만 명에 달한다고 말했죠. 이와 함께 테라루나 사태를 언급하며 암호화폐 옥석 가리기의 필요성을 강조했어요. 그래서 그는 암호화폐 투자자 보호를 위한 입법에 힘쓰겠다고 합니다. 입법의 필요성에 임세영 변호사도 공감했어요. 임 변호사는 국회에 발의된 투자자 보호 법률안에 관해 추가 입법 과제를 제안하기도 했죠. 그는 투자자에게 현재 거래소가 제공하는 정보는 미약할 수 있고 허위 정보를 공시했을 때 불이익도 없다며 반드시 입법이 필요함을 언급했어요.
공통 평가 기준 없고 사업자 정보 공개 없음.
입법의 필요성뿐만이 아닙니다. 디지털 자산을 객관적으로 평가할 수 있는 체계가 부실한 점도 지적됐죠. 암호화폐 공시 플랫폼 쟁글의 김준우 공동대표는 지난해 상장 폐지된 위믹스 코인을 예로 들었는데요. 위믹스 퇴출의 이유는 유통량 허위 공시였죠. 김 대표는 암호화폐 유통량에 대한 사회적 합의가 없어 위메이드의 모든 책임을 묻기 어렵다며 불안정할 수밖에 없는 시장 참여를 언급했어요. 이러한 문제의 해결 방안으로는 주식시장의 재무제표처럼 암호화폐 역시 모두가 수긍할 공통의 평가 기준을 제안하기도 했죠. 더불어 사업자의 정보 공개도 수면 위로 떠올랐어요. 백훈종 샌드뱅크 이사는 거래소 등 암호화폐 취급 사업자의 정보 공개 의무가 어느 때보다 중요하다며 다음 달 미국 대형 기관들이 출범시킬 이디엑스엠 거래소처럼 높은 규제 수준을 충족하는 거래소가 새로운 강자로 부상할 것이라고 전망하기도 했어요.
규제를 할 거면 제대로 해야겠죠?
이번 세미나에서는 투자자 보호를 위해 입법은 물론 추가 입법의 필요성도 제기됐고 디지털 자산 평가를 위한 확실하고 객관적인 체계의 중요성이 화두였죠. 그러나 투자자 보호를 위한 장치들이 지나치게 규제에만 집중된다면 산업 동력이 훼손될 수 있는 등의 문제도 함께 동반됐어요. 이해붕 업비트 투자자 보호센터장은 유럽연합이 내년 시행하는 암호자산 시장에 관한 법률은 오랜 기간을 거쳐 업계, 학계, 전문가와 충분한 협의를 거쳤다며 우리 역시 집단지성을 모아 투자자 보호 제도를 설계해야 한다고 주장하기도 했는데요. 정상호 델리오 대표도 규제의 설계에 대한 우려를 표했어요. 정 대표는 규제가 너무 포괄적으로 설계되면 기업 경쟁력이 떨어지고 세밀한 투자자 보호 목적도 달성할 수 없다며 입을 모으기도 했답니다.
이번 주 디센터 뉴스 PICK.
페이프로토콜의 미래는?
페이코인 발행사 페이프로토콜이 은행으로부터 실명 계좌를 확보하겠다는 의지를 재차 표명했어요. 페이프로토콜은 지난 이천이십일 년 사월 가상자산 지갑 보관 업자로 신고했는데요. 이후 에프아이유는 은행으로부터 실명 계좌를 획득하라고 요구했지만 페이프로토콜은 당국이 제시한 기한을 맞추지 못했죠. 이에 내달 오일까지 실명 계좌를 받지 못하면 결제 서비스를 종료할 수밖에 없어요. 안영세 이사는 금융당국 관계자에게 내달 오일까지 실명 계좌 계약에 차질이 생길 경우 시간을 더 줄 용의를 질문했지만 답변은 받지 못했어요.
북한 해커, 자금 세탁 중?
북한 해커가 지난해 유월 하모니 호라이즌 브리지에서 탈취한 일억 달러의 암호화폐를 세탁하려 시도 중인 것으로 나타났어요. 일월 삼십일 코인텔레그래프에 따르면 해킹범은 주말 동안 이천칠백만 달러 규모를 이동한 정황이 포착됐죠. 또 블록체인 탐정 자크엑스비티에 따르면 자금 이체 사실이 암호화폐 거래소에 통보됐고 도난 자산 일부는 동결됐어요. 이번 자금 이동은 미국 연방수사국이 북한의 해킹 조직인 라자루스와 에이피티 삼십팔을 일억 달러 자금 해킹의 배후로 지목한 지 며칠 만에 나타난 결과기도 해요.
금융사의 가상자산 진입 허용?
금융사의 가상자산 진입을 허용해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됐어요. 차명훈 코인원 대표는 법인의 시장 참여를 허용하면 안정적인 시장 조성에 기여할 수 있고, 금융사 진입을 허용하면 금융사가 작성하는 객관적 보고서로 건강한 투자 환경이 마련될 수 있을 것으로 전망했죠. 정재욱 변호사도 금융사의 가상자산 취급을 금지하는 당국의 실정을 지적했는데요. 정 변호사는 디지털 자산은 기술이기에 그것을 어떤 식으로 활용할 것인지의 문제지 이 자체를 두고 사행성이 있다고 취급해선 안 된다고 말했어요.
디센터 뉴스 픽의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다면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번 주 디센터 뉴스레터 잘 들으셨나요? 더 다양한 뉴스레터를 귀로 듣고 싶으시다면 지금 아래 링크를 눌러 오디오의 신세계 오디그로 놀러오세요.